여러분 같으면 붙여주겠어요? 창업의 동기가 우리 조상님이 추천해줬다, 또 사주팔자에 나는 이 업종이 맞다고 이야기하더라, 뭐 이런 개인적인 동기도 분명히 있을 수는 있어요. 저는 존중합니다. 하지만 이런 동기는 술자리에서만 이야기하는 걸로 약속하고, 사업계획서에서 써야 하는 진짜 개발 동기는 이거 말고는 다 필요 없어요. 누구나 여기 보이는 사업계획서 양식을 보면 막막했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죠? 오늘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최소한 막막한 마음은 해소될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확실하게 숙지하신다면 사업계획서를 쓸 때 그냥 양식에 맞춰서 쓰는 게 아니라 맥을 짚고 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미래계획을 세울 때 꼭 필요한 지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배우는 종이군이라고 해요. 지난 영상에서는 사업계획서 양식이든 어떤 분야의 양식이든 간에 그 양식의 맥을 짚는 3단계 순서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만약에 지난 영상을 보지 않으셨다면 우측 상단에 뜨는 영상을 보고 오시면 이번 영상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사업계획서 양식에 대해서 좀 더 깊게 파볼 건데요. 이렇게 많은 항목들이 있잖아요. 이 항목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순서에 대해서 좀 더 깊게 파볼게요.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 보죠. 첫인상을 의미하는 문제인식. 사업계획서에서 문제인식은 첫인상을 의미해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사업계획서는 한두 장이 아니잖아요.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10장은 될 거란 말이에요. 한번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한 10페이지 정도 되는 단편 소설을 읽는다고 가정해 보죠. 보통은 10줄 정도 읽어보고 아, 이 소설은 재밌겠다 싶으면 끝까지 읽고, 아니면 그냥 접어요. 사업계획서도 똑같아요. 맨 첫 페이지를 딱 읽어보고 이 사업이 돈이 될 것 같아야 끝까지 읽어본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쓸 사업계획서를 읽어볼 사람들은 특히나 바쁜 사람들일 거예요. 아마도 심사위원이나 전문 투자자들이 볼 거니까요. 이 사람들은 하루에 사업계획서를 수십 개씩 봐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첫 페이지 딱 보고 돈이 될 것 같아 싶으면 좀 읽어보는 거고, 첫 페이지부터 에이 별로네 라는 생각이 들면 그냥 패스. 얼마나 열심히 썼던 간에 안 봐요. 그러니까 문제인식이 첫인상이라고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양식을 보시면 문제인식 부분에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먼저 개발 동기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막 이렇게 어렵게 써 있어요. 이런 거 설명을 읽어보면 10중 8구 뭐라는 거고? 이럴 거란 말이죠. 먼저 보통 많이 쓰는 나쁜 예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창업 아이템의 개발 동기라는 항목이 있으면 보통 사람들은 아주 개인적인 동기를 써요. 실제로 제가 많이 본 것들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내가 어릴 때부터 이 부분에 관심이 많았는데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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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내가 꿈을 꿨는데 우리 조상님이 뭐라 뭐라 뭐라, 이런 사람들 없을 것 같죠? 개 많아요. 그러니까 다 떨어지는 거지. 여러분 같으면 붙여주겠어요? 창업의 동기가 우리 조상님이 추천해줬다, 또 사주팔자에 나는 이 업종이 맞다고 이야기하더라, 뭐 이런 개인적인 동기도 분명히 있을 수는 있어요. 저는 존중합니다. 하지만 이런 동기는 술자리에서만 이야기하는 걸로 약속하고, 사업계획서에서 써야 하는 진짜 개발 동기는 이거 말고는 다 필요 없어요. 이 사업이 돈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시작했다. 이 메시지만 정확하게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면 되는 거겠죠. 왜 이 사업이 돈이 된다고 생각했는가? 이 질문에 명확한 답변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딱 4가지만 짚어드릴게요. 첫째, 타겟 고객은 누구인가? 둘째, 타겟 고객은 얼마나 많은가? 셋째, 타겟 고객은 어떤 불편함을 얼마나 강하게 느끼고 있나? 넷째, 타겟 고객은 얼마나 많은 돈을 지불할 수 있나? 이 4가지 질문에만 확실하게 답변할 수 있으면 오케이! 그럼 이 4가지 질문을 하나씩 좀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첫째, 타겟 고객은 누구인가? 타겟 고객을 잡기 위해서는 위에 링크를 걸어 놓은 이 영상을 보시면 아이디어 발상 단계부터 타겟 고객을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확실하게 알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길 바래요. 타겟 고객에서 가장 중요한 건 구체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라면 그냥 선생님이라는 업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30대 초반의 스마트폰에 익숙한 수학학원 선생님, 또 미용사라고 한다면 그냥 미용사라는 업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30, 40대의 예약제 미용실을 운영하는 원장님, 이런 식으로 나이부터 업종에 대한 구체적인 분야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고객을 구체적으로 잡을수록 불편한 부분을 콕 집어서 찾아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둘째, 타겟 고객이 얼마나 많은가? 여기서부터는 숫자가 필요한데요. 당연히 고객의 수가 많으면 돈도 많이 벌 수 있겠죠. 그러면 고객의 수를 알 수만 있으면 이 사업을 통해서 대충 얼마나 벌 수 있을지 예상을 할 수 있을 거잖아요. 만약에 동네 장사를 할 거면 타겟 고객이 우리 동네에 몇 명이나 있는지, 국내에서 사업을 할 거면 타겟 고객이 한국에 몇 명이나 있는지, 글로벌 비즈니스를 할 거면 타겟 고객이 전 세계에 몇 명이나 있는지 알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타겟 고객의 정확한 인원수는 찾을 수 없죠. 왜냐하면 타겟 고객이라는 거는 사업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수천, 수만 가지가 될 수 있는데 그 많은 걸 어떻게 통계청에서 조사를 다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통계청이나 관련 기사에서 나오는 자료들을 조합해서 가장 근사치를 뽑아내야 해요. 이걸 쉽게 이해하려면 페르미 추정이라는 걸 알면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페르미 추정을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정답 없는 문제를 풀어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팔리는 치킨은 몇 마리일까? 서울에 있는 미용실의 가위는 총 몇 개일까? 이런 문제들은 정답이 없잖아요. 어떤 문제인지 아시겠죠? 이걸 어떤 식으로 푸는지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볼게요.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팔리는 치킨이 몇 마리인지 알기 위해서는 첫 번째 가정, 현재 우리나라의 인구는 약 5천만 명이니까 한 가구에 2명에서 3명 정도가 있다면 약 2천만 개의 가구가 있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어요. 두 번째 가정, 한 가구당 일주일에 치킨 한 마리를 주문한다는 가정을 해보죠. 세 번째 가정, 일주일에 2천만 마리의 치킨이 팔리고 일주일은 7일이니까 하루에 약 290만 마리의 치킨이 팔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상식적인 한도 내에서 추정하는 것을 페르미 추정이라고 해요. 사실 페르미 추정법은 창의 교육에서 많이 쓰이지만 이걸 사업계획서 쓸 때 활용하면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타겟 고객이 전국에 몇 명 있는지 정확한 숫자를 찾아내는 건 정말 어렵지만 페르미 추정법을 활용해서 근사치를 찾아내는 건 훨씬 쉬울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는 숫자를 찾을 시간에 페르미 추정으로 근사값을 찾고 나머지 시간에 사업에 필요한 진짜 중요한 일들을 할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 페르미 추정법을 활용해서 타겟 고객이 몇 명이나 있는지 추론해 보세요. 구체적인 예시가 필요한 분이 있다면 다른 영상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다뤄볼게요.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셋째, 타겟 고객은 어떤 불편함을 얼마나 강하게 느끼고 있나? 타겟 고객이 누군지 확실하게 정했고 그 고객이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제품을 구매할 생각이 없다면 당연히 이 사업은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건 아주 당연한 내용이기 때문에 사업계획서를 쓸 때 내 제품이 고객들에게 필요한 제품이라고 쓰기는 써요. 그런데 이것도 개인적인 이야기를 쓰시는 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내가 이 불편함을 느꼈다. 내가 보니까 불편해 보이더라. 이런 식으로 내 개인적인 생각만 많이 쓰더라고요. 개인적인 이야기만 듣고 투자하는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돈을 그냥 땅바닥에 버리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면요. 그래서 타겟 고객은 불편함을 얼마나 강하게 느끼고 있냐 라는 질문에 대해서도 숫자를 꼭 활용해야 해요. 예를 들어서 수학 선생님이 채점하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몇 분씩 소요가 되고 문제를 출제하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몇 분씩 소요가 된다. 이걸 한 달로 계산하면 이렇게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라던가, 또 예약제 미용실을 운영하는 원장님들의 가장 큰 고민은 예약 관리다. 손님 관리를 위해서는 이런 저런 반복 작업들이 필요한데 이걸 시간으로 환산해 보면 하루에 몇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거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이렇게 숫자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하면 아까 이야기했었던 개인적인 불편함만을 이야기하는 사업계획서에 비해서 훨씬 더 신뢰가 가고 이 사업의 수익성에 대해서 관심이 생긴단 말이죠. 진짜로 이 제품을 활용해서 한 달에 시간을 뭐 한 50시간씩 절약할 수 있다면 안 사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사업계획서만 봐도 수익성을 예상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아이템에 따라서 돈을 낭비하고 있다던가 체력을 낭비하고 있다던가 위험에 노출되었다던가 이렇게 통계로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불편함들을 이야기하면 퍼펙트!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가죠. 넷째, 타겟 고객은 얼마나 많은 돈을 지불할 수 있나? 이것도 정말 중요하죠. 핫도그 100개 파는 거랑 스마트폰 100개 파는 거랑 뭐가 더 돈을 많이 벌어요? 당연히 비싼 거 파는 쪽이 더 많이 벌잖아요. 그것처럼 아무리 고객이 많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너무 싼 제품이라면 수지타산이 안 맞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판매할 서비스나 제품의 가격이 얼마나 할지 또 순수익은 얼마나 내야 할지 생각을 해봐야 해요. 먼저 가격에 대해서는 딱히 큰 고민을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많은 스타트업들이 실제로 가격을 측정할 때도 비슷한 제품을 파는 경쟁사들의 가격을 참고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똑같이 하라는 말은 아닌 거 여러분도 다들 아실 테고, 어느 정도 참고를 하면 되는데 어떻게 참고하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먼저 이 질문 딱 하나에만 답변할 수 있으면 가격 측정에는 전혀 문제 없어요. 경쟁사의 제품은 왜 이 가격일까? 가격이 매겨지는 데는 정말 중요한 요인들이 있잖아요. 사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보면 인건비랑 재료비만 생각하시는데 그 외에도 월세, 전기세, 기타 세금 등등등 엄청 많은 비용들이 있잖아요. 또 내 제품을 구매해주는 고객들의 월 평균 수입이라던가 평균적인 씀씀이까지도 참고해야겠죠? 그러니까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나 주변 스타트업들에서 파는 제품들의 가격도 유심히 봐두는 게 좋아요. 이런 다양한 요소들의 비용을 생각해 보면서 내 나름대로의 논리를 만들어서 가격을 측정할 수 있으면 완전 베스트. 어때요? 머릿속이 쉽게 이해되셨나요? 10개 가까이 되는 항목들 중에서 하나만 이야기했는데도 벌써 10분 가까이 지났네요. 만약에 앞으로 다른 영상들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들 아시죠? 여러분 주변에 사업계획서가 필요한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에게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함께 10년 뒤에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 됩시다. 앞으로 저만 따라오세요. 꼭 같이 갑시다.